그러니까 내 애를 낳는 것조차도 돈이라는 가치와 이거를 비교해버리는 거야. 너 잘 알아야 된다. 사람 잘못 만나면 인생 정말 지옥으로 간다. <laughs>
대장님, 최근 출산율이 역대 최저라고 하는데 도대체 <laughs> 도대체 왜 한국 사람들은 출산을 안 할까요?
그냥 그 망했지. 진짜 출산 안 하는 게 이게 생각보다 엄청 큰 문제인데 잘 안 다가오고 있지. 나도 이 통계가 맞는 건지 모르는데 이십, 삼십 대 절반 이상이 연애를 포기하고 산다는 게, 야, 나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인가. 진짜 그때는 혈기왕성해서 진짜 미칠 때인데 우리나라가 암울한 시장 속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오늘 그 슈카월드라는 채널에서 진짜 와 이거 들으면서 진짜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한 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모든 가치의 최우선이 돈이 된 거야. 그러니까 자식을 낳는 것조차도 돈으로 계산하는 거야. 애가 낳아서 축하한다, 뭐 이 애를 어떻게 키울까 막 이런 게 아니라, 아, 이 키우려면 돈이 얼마 들어가고 이걸 돈으로 다 환산을 한다는 거야. 가치 상실의 시대라고. 나 그게 진짜 대단하다고 봤어. 그러니까 내 애를 낳는 것조차도 돈이라는 가치와 이걸 비교해버리는 거야. 애가 낳으면 돈이 얼마가 들어가고 이게 돈을 얼마를 써야 되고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사라지고 내가 얼마나 더 잠 못 자고 일을 해야 되고 이렇게 계산을 해버리니까 출산율이 진짜 역대 최저로 빠지는 거지. 아니 당연히 돈이라는 거는 내 행복과 내 자유와 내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소중한 것 중에 하나지만, 그러니까 지금 돈이 모든 걸 지배하는 괴물 같은 사회가 어떻게 보면 되어버렸잖아. 우리나라 특히나 더더욱. 여기서 나는 진짜 벗어나는 게 제일 시급한 문제라고 봐. 이십 대 분들이 당장 지금 환경이 안 좋아도 애를 낳고 내가 달라지고 앞으로도 내 환경에 어떤 변화들이 있을 거고 이런 미래를 꿈꿔야 되는데 변화가 없다는 가정이야. 그냥 현재만 놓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평생 뭐 집도 못 살 거고 결혼도 할 수 없을 거고 애도 못 낳을 거니까 전부 다 포기해버리고 그냥 돈이랑 그냥 맞바꿔버린 거야. 돈이 내 모든 걸 지배해버리면 나는 그 사람에게 미래는 없다고 생각을 해. 음.
네, 결혼도 커리어라는 말이 있는데 안 대장님에게 있어서 결혼이란 어떤 의미였나요?
나? 우리 와이프랑 서른 살 때부터 그냥 동거해서 살다가 우리 애기 낳고 우리 애 네 살 때 결혼식 올렸어. 나는 결혼을 하면서 뭐 다 똑같을 거야. 이 사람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리고 남자로서 이 사람을 지켜주고 싶다. 더 좋은 환경 속으로 인도하고 싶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더 좋은 미래를 그릴 수 있을 것 같다. 나는 이 사람이랑 살면서 자신이 있었어. 내가 진짜로 이 사람을 더 끌고 높은 곳으로 가게 만들어줄 자신이 있었거든. 그래서 결혼을 했지 뭐 결혼을 커리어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 그렇게까지 너무 나는 결혼을 삭막하게 하고 싶진 않아. 아.
네, 그러면 유부남으로서 몇 년 차시죠?
거의 십 년 된 거지. 십 년 됐지.
네, 십 년 차 유부남으로서 말하는 결혼의 장점이 있을까요?
결혼의 장점은 이제 당신의 매출, 시스템, 마케팅, 화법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의 one day 특강에서 제가 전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본문이나 댓글 링크 클릭해 주세요. 제일 큰 장점이지. 내 동료가 생긴다는 거지. 가장 든든한 동료일 수도 있고 최악의 동료가 될 수도 있어. 하지만 동료라는 그 공통점은 가져. 그래서 최고의 동료, 최고의 러닝메이트, 나와 함께하는 우리 가족이 돼서 행복한 미래를 그릴 수도 있는 거고, 사람을 잘못 만나면 진짜 최악의 동료, 최악의 가족을 만나서 진짜 인생을 더 밑바닥으로 끌어내리는 거지. 근데 장점이라기보다 가장 명확한 건 가족이 생긴다는, 그러니까 동료가 생긴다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양날의 검이지. 그래서 너 잘 알아야 된다. 사람 잘못 만나면 인생 정말 지옥으로 간다.
<laughs>
그러면은 그 좋은 동료를 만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좋은 동료를 만나려면 뭐 너무 뻔한 얘기지만 일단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지. 내가 꽃이 돼야 좋은 사람이 날라오지. 내가 오물만 득실득실한 환경에 있으면 거길로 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일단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돼야 되고 좋은 환경 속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우리 어, 와이프랑 부부 생활을 하면서 나도 싸울 때도 뭐 서로 죽일 듯이 싸울 때도 있고 뭐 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에 있는 그 어떤 부부들보다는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자부하거든. 그게 같은 목표를 향해서 같이 성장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다고 생각해. 보통 내가 형들이나 선배들 보면 배우자가 가정생활을 하시고 그 다음에 혼자서 성장을 하시다 보니까 같은 목표를 향해서 가질 않는 거야. 그리고 자기는 자꾸 사이즈가 올라가고 이 자아가 성장하고 더 높은 환경 속에서 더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고 눈높이가 높아지는데 내 배우자는 그대로 거기서 멈춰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대화도 안 통하고 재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가정생활이 불행해지더라고. 같은 목표를 설정해서 함께 성장하는 게 나는 좋은 부부 생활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지.
그러면은 수익이 어느 정도 돼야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수익이 어느 정도 돼야 결혼을 한다는 나는 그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해. 지금 우리 직원들 보면은 급여 삼백 받으면서도 알콩달콩하게 잘 사는 친구들 많아. 당장 원룸에서 월세 삼십만 원짜리로 시작을 해도 오케이인 거지. 나도 지금이야 몇천만 원짜리 월세 내고 그래도 시작점은 보증금 삼백에 월세 사십짜리 원룸에서 시작을 했거든. 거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십 년 만에 성장을 시켜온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난 당장의 수익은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 당장의 수익 중요하면은 고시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이랑 어떻게 결혼하겠어. 의사 준비하는 사람들 결혼 못해. 당장 수익이 없으니까. 미래를 보고 하는 거지. 나는 당장의 수익은 절대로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 하나 조금만 더 여쭤보자면은 좋은 동료를 얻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하신 걸까요?
음. 그치, 좋은 동료를 얻어서 성장을 한 건데 내가 진짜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맨날 우리 와이프한테 너는 내가 사람 만들어줬다, 어, 너는 내가 만든 작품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진짜 이 친구를 바꿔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어. 내가 엄청나게 똑똑해서 그게 아니라 내가 우리 유진이한테 항상 감사한 이유가 뭐냐면 유진이가 날 변화하게 만들어줬다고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 친구를 더 좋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걸 알았고 맨날 데이트가 그 카페 가서 책 읽고 하는 거, 책 읽고 늦게까지 공부하고 그리고 내가 공부한 거 와이프한테 알려주는 거야. 유진아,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고 위기의 순간에 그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릇과 인생은 결국 결정된다. 그런 것도 옛날에 매일 가르쳐줬거든. 내가 바뀌고 내가 이 사람을 좋은 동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같이 성장을 해버린 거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지. 좋은 동료를 만난 게 아니라 좋은 동료를 만들었어. 어. 아직도 안대장티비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